자, 오늘은 논리회로를 설계할 때 논리회로를 쉽게 표현하는 방법은 없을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단원에서는 논리식의 기본 항인 최소항과 최대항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논리회로 설계할 때는 먼저 진리표를 작성해서 논리식을 음, 구했죠. 이런 논리식을 구해서 논리식을 구한 다음에 뭐 y는 <clears throat> a 플러스 b다. 자, 이런 논리식을 구해서 이 논리식으로부터 논리회로를 작성했습니다. A와 B, A 입력과 B 입력을 가진 플러스니까 오어 게이트더라. 오어 게이트. 자, 이런 오어 게이트를 가진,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논리를 작성을 음, 음, 하고요. 논리식을 작성을 하고 이 논리식을 보면서 논리회로를 이렇게 에, 설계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오늘은 진리표로부터, 이러한 진리표로부터 어, 얻어진, 이런 진리표로부터 얻어진 논리식의 표현, 바로 이런 표현이겠죠. 어, A바 곱하기 B바, 뭐 이런 표현, 표현은 최소항과, 자, 최소항과 이제 최대항으로 어, 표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먼저 어, 최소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소항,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면은 minterm이라고 합니다. Minterm. Minterm. 자, min은 minimum의 약자겠죠. Minimum. 어, 작은, 그 다음에 term은 이거는 항을 얘기합니다. 항. 항. Minimum term. 그래서 줄여서 minterm이라고 우리가 음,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논리 변수가 n개인, 논리 변수 여기서는 A와 B가 되겠죠. n개인, 음, n개일 때는 이의 n개의 이의 n개, 변수가 두 개니까 이의 이승계겠죠. 이의 이승계는 네 개가 됩니다.
이, 이 네 개의 논리 곱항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AND gate는 이의 n승의 논리 곱항, 논리 곱항. 자, 논리 곱항을 얻을 수가 있는데 이 논리 곱의 항을 최소항이라고 부릅니다. 최소항, 논리 곱의 항. 바로 이러한 거겠죠. A 곱하기 B, A 곱하기 B bar, A bar 곱하기 B, A bar B bar 곱하기. 자, 이거는 곱하기니까 뭡니까? AND gate겠죠. 자, AND gate. 자, 변수를 and를 취해서, and를 어, 취해서, 어, 입력 변수들을 음, and를 취했을 때 이 연산 결과가, 이 항의 어떤 연산 결과가 일이 되도록 하는 것, 일이 되도록 하는 것이 뭐냐? 이것이 최소항입니다. 일이 되도록 하는 것. 자, 일이 되도록 하는 것. 최소. and를 취했을 때 일이 된다. 일이 돼. 여기서 보겠습니다. A, B 변수가 있습니다. 어, 영, 영일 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A가 영이고 B가 영입니다. 그럼 영이 아닌 거 뭡니까? 일이죠. 일. 일이죠. 여기도 영이 아닌 거 일입니다. 결국 일 곱하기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 되겠죠? 자, 여기도 A가 영이고 A가 영이면 영이 아닌 거니까 일이 되겠죠? 일 곱하기 B가 일이죠. 일. 그럼 역시 여기도 일이 됩니다. 자, A가 일입니다. A가 일이고 B가 영입니다. 영이 아닌 것 일이죠. 자, 이것은 결국 일입니다. A, B가 일입니다. 일 곱하기 일은 일이더라. 그래서 모든 이 항의 값이 자, 일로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이렇게 어, 입력 변수들의, 입력 변수들의 이 값을 AND 연산을 취해서 <clears throat> AND 연산을 취해서 연산 결과가 일이 되도록 하는 것. 자, 이것이 바로 최소항이 되겠습니다. 자, minterm이라고 했죠? Minterm? 최소항 minterm입니다. 자, minterm의 약자, 제일 앞자 소문자, 소문자에서 바로 표식 기호로는 M을 사용합니다. M. 그래서 첫 번째니까 영, 일, 이, 삼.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엠 제로, 엠 원, 투, 쓰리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부릅니다.
자, 다음으로 변수가 이제 세 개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개도 마찬가지겠죠. 자, 입력 변수가 세 개일 때도 A, B, C 세 개입니다. A, B, C 세 개일 때도 역시 and를 취해서, 여기 다 곱하기니까 and를 취했죠. and, and. 자, 입력 변수들을 A, B, C, A, B, C 다 곱했는데 and를 취해서 어, 어떤 최소항의 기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게 최소항의 기호죠. 각각의 최소항의 기호입니다. 그래서 이 값이 입력 변수들을 and를 취해서 and, and를 취해서 and. 자, and면 and 게이트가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죠. 입력 변수들을 and를 취해서 여기는 변수가 세 개니까 세 개겠죠. A, B, C, A, B, C. 이렇게 세 개입니다. 세 개를 취해 출력값을 구, 어, 이렇게 항을 구하는 것. 일이 되도록, 이 값이 일이 돼야 됩니다. 일이 되도록 어, 여기서 <clears throat> 항들을 보수를 취해서, 음, 보수를 취해서 우리가 계산해주면 바로 영, 영, 영이면 A bar, B bar, C bar를 어, 서로 곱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영, 영, 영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영이 아닌 것 일이죠. 여기도 영이 아닌 것 일이고, 영이 아닌 것 일이고, 그럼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은 일이죠. 일입니다. 여기도 에이비가, 에이비가 영입니다. 영이 아닌 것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죠. 역시 일입니다. 여기도 가운데 일이고요. 여기도 영이 아닌 것 영이 아닌 것 일이죠. 영이 아니면 일입니다. 그럼 이것도 일이고 쭉 일이 나옵니다. 쭉 나와서 여기도 에이비씨가 모두 일일 때는 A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이니까 여기, 여기도 일이더라. 이렇게 해서 어, 두 변수든 세 변수든 이 최소항 값이 and 연산을 취했을 때, and 연산을 취했을 때 일이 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최소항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했고요. 음, 아까 두 변수에서도 했겠지만 minterm의 약자에서 제일 앞자에서 M자를 넣어서 엠 제로, 엠 원, 엠 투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간단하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소항을, 최소항이 있으면 최대항이 있겠죠. 최대항. <clears throat> 자, 최대항도 입력이 이제 입력 변수 두 개일 때와 세 개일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개의 변수, 음, 여기서 A, B가 되겠죠. 두 개의 변수. 음, 변수가 각 변수를 논리 합평. 아까는 논리 곱평이었어요. 지금은 합입니다. 합. 논리합. 합이니까 뭡니까? 이것은 합 게이트에서 OR 게이트죠. 저 OR 논리입니다. OR 논리. 자, 오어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런 기호를 가지고 있죠. OR. 자, 이런 기호입니다. 자, 최대항은, 최대항은, 음, 입력 논리를, 입력의 변수를 서로 더한 것이다. OR, 오어를 취한 것이다. 그럼 최대항은 우리가 뭘, 어, 우리가 아까 최소항은 minterm이라고 써요. 이거는 maxterm입니다. 자, 대문자 써주고요. MAX T E R M. 자, T E R M, MAX T E R M. 그래서 maxterm에서 어, 최대항, term이 항이라고 했죠. Maximum, maximum term. 그래서 어, 이 대문자를 취해서 어, 표시 기호로는 여기 엠 제로, 엠 원, 엠 투, 엠 쓰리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최대항은 이 변수가 두 개일 때는 이의 이승이기 때문에 이의 이승 네 가지 경우가 나오죠. 네 가지. 네 가지가 여기 A 플러스 B, A 플러스 B bar, A bar 플러스 B, A bar 플러스 B bar가 나오죠. 자, 이 최대항은 오어를 취했을 때 에, 입력 변수들을 오어를 취해서 오어를 취해서 음, 연산 결과가 결과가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이건 영이 돼야 됩니다. 영. 이것도 영. 영. 자, 영이 되도록 어, 하는 것, 이것이 뭐냐? 최대항이에요. 아까 최소항에서는 연산 결과가 and를 취했을 때 연산 결과가 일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영이 돼야 됩니다. 아, 보겠습니다. 자, 에이비가 영, 영입니다. 영, 영. 영 더하기 영은 영이죠. 여기 A가 영입니다. 영, 영 더하기 B가 일입니다. 일, 일. 일이면 일, 일이 아닌 것, 일이 아닌 것은 영이죠. 영 더하기 영이니까 영이죠. 그 다음에 A가 영입니다. 일입니다. 일이 아닌 것 영이죠. B가 영입니다. 영이죠. 자, 둘 다 A, B가 일, 일입니다. 일 아닌 거 영이죠. 여기도 일 아닌 거 영입니다. 여기도 영, 영 더하면 영이죠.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모두 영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오어를 취했을 때, 오어를 취했을 때 결과를, 연산 결과를 영으로 만드는 것, 이것이 최대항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입력 변수가 세 개일 때도 마찬가지죠. 세 개일 때도 그의 최소항은 그에 대응하는 최대항과 서로 보수 관계다. 자, 무슨 얘기냐? 최소항은 그에 대응하는 최대항과 서로 보수 관계다. 아까 우리 앞전에서 최소항에 대해서 했습니다. 요 세 변수의 최소항, 여기서는 세 변수의 최대항이죠. 최소항은 결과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이런 변수에 대해서 어, 에이비씨 변수에 대해서 최소항에서는 최소항이 and를 취해서 and를 취해서 이것이 값이 일이 됐습니다. 이거는 and를 취해서 아, 오알을 취해서 이거는 영이 돼야 됩니다. 자, 오어 취하고요. 최대항은 오어다 했어. 오어 취해서 영이 돼야 되고, 최소항은 and를 취해서 and를 취해서 일이 돼야 되겠다. 자, 그러면 결과값을 보고 어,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같은 입력 변수에 대해서 어, 최대항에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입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최소항에서는 A bar 곱하기 B bar 곱하기 C bar입니다. 서로 어떻습니까? 서로 대응하는 요 최대항과 최소항은 서로 보수 관계입니다. 보수. 보수 알죠? 일의 보수는 일의 일의 보수는 영이고 영의 일의 보수는 일이다. 그래서 보수 관계다. 이렇게 우리가 어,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번 최대항에 대해서 삼 변수 최대항에서 알아보면은 먼저 아까 얘기했듯이 어, 오알을 취했을 때, 오알 세 변수를 더했을 때 영이 돼야 된다. 그러면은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A, B, C가 영일 때는, 모두 영일 때는 영 세 개 더하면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 C만 일입니다. C만 일이야. 일이 되는 것만 보수를 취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C가 일이니까 제로가 되겠죠. 제로. 영이 아닌 거, 일이 아닌 거 제로니까 제로 더하기 제로 더하기 제로. 여기도 영입니다. B만 일입니다. B만 일. 자, 일이 아닌 것 영이죠. 바가 있으니까 영입니다. 영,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다. 그 다음에 비씨가, 비씨가 여기가 일입니다. 일, 일이니까 일이 아닌 것 영, 일이 아닌 것 영, 영 더하기 영 더하기 결국은 영이 나오죠. 그 다음에 A만 일입니다. 여기는 에이씨가 일이고요. 여기 에이비가 일이고 에이비씨 모두 일입니다. 자, 여기 일, 일이 아닌 것 영이죠. 영이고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여기도 일이 아닌 거 영 더하기 영, 영 더하기 일이 아닌 거 영이니까 이것도 영. 여기도 일이 아닌 것 영이고 일이 아닌 것 영이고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 영이고 여기 모두 일인데 모두 일이 아닌 것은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은 영이다. 결과적으로 최대항은 이렇게 오알을 취했을 때, 오어 게이트를 취했을 때 항의 결과값이, 연산 결과값이 영으로 표현되는 것, 이걸 최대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최소항은 논리 변수가 n개일 때, n개일 때 이의 n개의 논리 곱평, 논리 곱평으로 나타난다. 다시 논리곱 and를, and란 얘기죠. and. and 게이트, and. 자, 논리 A 곱하기 B, 곱하기, 다, 다 곱하기죠. 곱하기, 곱하기. 이의 n구, n개. 입력변수 두 개니까 이의 이승, 이의 이승, 네 개. 네 가지 경우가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거 최소항이고요. 최대항은 논리 변수가 n개일 때 역시 네 가지 경우겠죠. 이거는 논리 합의, 논리 합 뭡니까? 합은, 자, 합은 플러스죠. 플러스. 오어 게이트죠. 오어 게이트. 자, 오어를 취했을 때 이 값이 얼마다? 이 값이 제로가, 제로다. 제로. 자, 이거는 이 값이 자, 일이다. 자, 연산기를 일, 일로 만드는 거 최소항이라고 했고요. 최대항은 음, 오어를 취해서 영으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어, 앞에서 학습했습니다. 자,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